갔다 올게요. Hello! 빨리 와라, 촬영하게. 아, 진짜 하기 싫어 죽겠는데.
음! 음! <laughs> 음!
장난하지. <laughs> 안녕하세요, 푸스스입니다. 오늘은 새우튀김과 오징어튀김을 한번 해볼게요. 튀김을 하고 난 다음에 생기는 기름을 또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는지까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새우튀김, 오징어튀김을 하면서 이제 작은 팁들을 오늘 좀 알려드릴게요. 가시죠. 아니, 요즘에는 이렇게 껍질 다 이렇게 벗겨 놓은 오징어를 팔더라고요. 껍질 벗겨서 하는 게 조금 더 부드럽기는 하죠, 먹었을 때. 이렇게 세로로 자르면은 얘네가 이렇게 말려요. 가로로 이렇게 잘라야 얘네가 말리지 않고 이렇게 길쭉길쭉한 오징어 튀김이 됩니다. 몸통 먼저 자르고, 요 몸통과 다리가 이어졌던 요 부위, 요 부위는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는데 깔끔하게 하기 위해 저는 잘라낼게요. 다리는 두 개씩. 이렇게 오징어 손질을 끝냈습니다. 그냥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자르시면 돼요. 반죽은 딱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튀김가루 일, 물 일. 요게 지금 종이컵 사이즈거든요. 이렇게 튀김가루 한 컵 넣으면 물도 한 컵. 그리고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면 섞어줄게요. 이거 섞을 때도 아 진짜 하기 싫어 죽겠는데 이런 느낌으로다가 <laughs> 대충 섞으면은 요렇게 요렇게 막 덩어리 지는 애들이 있거든요. 이런 거 신경 쓰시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무시하셔도 돼요. 오히려 이걸 너무 많이 저어서 곱게 풀어버리면은 바삭하지가 않아요, 튀겼을 때. 됐다. 이렇게 다른 볼에다가 얼음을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올리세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반죽에 얼음을 넣지 않아도 이 자체로 이제 또 차가워지죠. 이 봉다리를 하나 딱 준비하시고 튀김가루를 한 숟가락 이렇게 넣어요. 그 위에 튀김가루를 한 번 더 이렇게 뿌려줘요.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laughs> 골고루 너무 잘 입혀졌죠? 온도가 어느 정도 오른 것 같으니까 넣어볼게요. 여기에다가 반죽을 이렇게 이렇게 입혀서 소리 보세요. 소리만 들어도 맛있겠지. 기름 활용하는 것도 좀 이따 마지막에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자, 이렇게 어느 정도 노란빛이 띄면은 건져주세요. 튀김 재료에 수분이 많으면 많을수록 거품들이 많이 일어나요. 똑똑하죠?
간 하나도 안 했는데 간이 딱 맞네. 맛있다. 짜잔! 이렇게 해서 오징어 튀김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새우튀김 한번 해볼게요. 노바시 새우라고 튀김용으로 팔아요. 우리가 흔히 아는 그냥 흰다리 새우 그냥 사용하셔도 돼요. 여기다가 소금 후추를 조금 뿌려서 이렇게 밑간을 조금 해놓은 상태로 하셔도 됩니다. 우리가 마트에서 사는 그 빵가루는 건식 빵가루라고 해서 수분이 없는 빵가루거든요. 근데 습식 빵가루를 사용하게 되면은 안에 수분이 어느 정도 들어있기 때문에 더 바삭하게 먹을 수 있고 컬이 이렇게 잘 살아나기 때문에 또 미관상 예뻐요. 이제 빵가루도 준비가 됐으니까 한번 튀겨보아요. 이렇게 새우튀김이 모든 옷을 다 입었습니다. 짜라란. 새우도 되게 금방 익거든요. 그래서 얘도 색깔만 나면은 건지면 돼요. 쫄지 마세요. 무섭다고 막 여기서 막 이렇게 팍 떨어뜨리고 이러면 더 위험하니까 최대한 가까이에서 이렇게 탁 놔주시면 돼요. 요 정도 색깔 올라오면 빼면 되겠다. 오, 떨어진다, 떨어진다, 어이씨. 어머야. 새우튀김 이렇게 통통해야 뭔가 먹음직스럽지. 완성이 됐습니다. 새우튀김과 오징어튀김. 요거를 이제 만들었으니까 맛을 또 봐야 되겠죠? 갔다 올게요. Hello! 아니, 잭피디님이 장염 걸려가지고 튀김을 못 먹는데요. 큰일 났네.
냄새 쩐다. 떡볶이 없어요?
네. <laughs> 음! 음!
양념 괜찮으시겠어요?
어저께 못 먹어서 이렇게 맛있는 거를?
음!
맛있죠?
음! 음! <laughs> 음!
맛있다.
맛있죠?
소스.
엄청 고소하지 않아요?
응.
그치? 왠지 알아요?
왜, 왜?
달걀 노른자가 들어가서.
아, 그래서 이렇게 노랗구나.
음.
진짜 맛있다, 오징어.
맛있죠?
음. 선생님, 이게 뭡니까?
<laughs>
요즘 어쩌다 사장에 새우튀김 나오잖아요. 그 방식인가요?
음? 거기는 카레가루 넣잖아요.
어, 카레가루 안 들어갔어요?
음, 카레가루 안 넣었어요.
한번 넣어보지.
그니까.
카레 향 나는 거지.
아, 향만 나는 거야? 맛 나는 거 아니고?
알지?
향이 나니까 맛도 나겠지.
장난하지 아니지.
<laughs>
<laughs> 나, 나 비누 만들어야지.
전 상당히 전투적이야. 지금 남은 거 어떡해?
가세요. 이렇게 사용하고 남은 기름을 가지고 고추기름을 만들어 놓으면 음식할 때 여기저기에 잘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대파랑 마늘, 그 다음에 생강 조금 해서 이제 여기 고춧가루를 넣어주시면 돼요. 세 국자 정도 넣을까요? 넣고 이렇게 잘 섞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색깔이 이제 다 올라오고 매운 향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불을 끄고 이대로 이제 한 김 식힐게요. 자, 이렇게 한 김 식힌 고추기름은 큼직큼직한 건더기만 좀 건져내고요. 이런 체에다가 키친타월을 이렇게 두 장 정도 깔고 부어주세요. 기름 남으면은 뭐 비누를 만들어라 그러는데 그 비누 언제 만들고 있어요?
비누 만들어야지.
이게 고추기름 만들어서 쓰는 게 훨씬 더 빠르고 경제적이지. 기름이 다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이세요? 최대한 입구가 좁은 병에다가 요거를 담아서 밀봉하신 다음에 냉장고에 보관하시면서 사용하시면 되고, 최대한 빨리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한 달 안쪽으로는 이제 다 사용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더 좋은 요리를 가지고 또 찾아오겠습니다. 저는 이만 갑니다. 안녕.